감자 수확을 끝내고 장소를 옮긴 세 사람.
야, 이 복숭아 실하다. 맞지?
그렇네요. 잘 익었다.
누가 키웠나? 누가 키웠어?
이야, 자연이 키우는 거 알겠습니까?
야,
아, 이제 두 분이 <laughs> 유독 올라가 있네요.
<laughs>
<laughs> 땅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고 여기 지금.
아, 예, 중간에 움푹 들어갔네.
자, 일단 오늘 지금 저희가 여기 복숭아 밭이죠?
아,
여기 있는 복숭아가 어떤 복숭아입니까?
천도복숭아. 천도복숭아도 품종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예, 예, 예.
우리가 한 거는 선프레이 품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선프레이. 예. 아.
선프레이가 아니고 선, 태양, 프레이 해가지고 이제 기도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아이가?
아, 제가 영어로 적힌 거 못 봤어요.
아, 태양을 보는
아.
가락시장에 들어가도 다 한글로 선프레이.
아, 선프레이.
<laughs>
선 프레이 아이가?
앞서다의 선일 수도 있잖아요.
아, 제 한문일 수도 있어.
<laughs> 선프레이.
<laughs>
선
뭐 일단은 저희 오늘 수확할 건데 수확하는 방법 요령 좀 설명해 주십시오.
예. 저도 올해 복숭아 농사 처음 해봤는데 첫 수확이잖아요.
예. 예.
굉장히 어려워서 저 복숭아 멘토니까 한번 여쭤봤어요.
예.
뭘 수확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은 무른 거 있으면 무조건 수확.
아, 무른 거는.
예, 얘들이 특성상 빨리 물러요.
아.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 사장님도 연어 무른데 카더라고.
아.
연애 무른데 카던데.
연애 부른데 빨리 부른대.
아, 빨리 무른데.
아, 예.
무른 거 수확하고, 그리고 복숭아를 보면 한 80% 이상이 빨개진다.
예. 빨간 거. 아.
그건 수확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른 거랑 80% 이상 빨갛게 된 거.
된 거.
얼른 따내고.
그 지금 보니까 우리가 적과를 많이 해가지고 그 알이 크잖아.
예. 예.
네.
그래가지고 터진 게 많아. 맞습니다. 난 터진 거는 빨리 수확해야 된다 봐.
아, 그럼.
맞아요.
예.
여기 안에가 벌레 들어가고 썩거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얼른 그런 건 하는 게 옆에 다른 데 피해를 안 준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따는 방법 있나요?
따는 방법이요.
예.
그냥 말해, 똑?
아, 똑 하면 잘 따집니까? 아, 똑 하겠습니다.
똑 따면 돼요.
똑.
<laughs>
아, 좋습니다. 일단 빨리 한번 수확해보죠.
또,
예.
그렇지.
한번 볼까요?
빨리, 네.
이거 봐봐요.
가죠.
여기 있죠? 노란 것도 나중에 빨개지거든요.
응.
여기 보면요. 저는 몇 번 수확하면서, 이거 봐봐요. 썩었죠? 아, 봐봐요. 그냥 떨어진다.
아, 썩었다.
뭔가.
이게 이제 그 열화된 거네.
응가다.
그렇죠. 이거 봐봐요. 요, 떡, 떡 따면 돼. 이렇게 떡, 떡, 떡 따면 이렇게.
또 어떻습니까? 예.
봐봐요. 어느 정도 빨간 부분이, 요거 노란 부분도 빨갛게 곧 될 거거든요.
아, 아, 예.
그래서 이렇게 된 거는 얼른 수확을 해버려야죠. 밑에 만져봐요. 살짝 물컹물컹하죠.
어, 맞네.
예, 물컹물컹해질 겁니다, 이제.
아,
요 또 천도는 또 아삭아삭한 그 느낌을 또 먹는 사람들 많거든요.
딱딱한 복숭아잖아요.
아니, 천도복숭아 물렁물렁한 느낌이야 먹는데.
예.
그래요. 이 미각이 다르네.
아, <laughs> 개인 취향, 개인 취향.
예, 저는 또 이런,
저번에 감자 먹을 때부터 좀 달랐어.
아, <laughs> 그러니까, 개인 취향.
저는 그냥 아삭아삭한 걸 좋아해가지고 좀 딱딱한 걸 좋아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확을 해서 이렇게 딱 놓으면 되는데,
예.
자, 이거는 뭐, 이거는 흠가잖아.
예, 흠관을 앞쪽에 놓고, 예, 저는 또 좀 소가 같은 거 있죠.
쪽에. 수가 중간에.
작은 거.
예, 어차피 우리가 다시 선별을 해야 되긴 한데
예.
대충이라도.
지금의 살짝 대충이라도 먼저 선별을 해서 흠과 요건 소과,
그럼 여기가 흥가,
흠소대.
요건 대과.
흥소대.
과수밭을 수놓는 달콤한 여름 향기. 그 덕에 새 이장들도 신바람이 났는데요. 자, 서이장이 먼저 수확에 나서 봅니다.
아이, 잘못 땄다. 녹색빛 너무 많이 나왔죠? 잘못 땄어요. 조금 후숙시키고 나가야
혼자가 확실하네요.
흉가가 많지? 여도 흉가 있다. 흉가다. 먹음직스럽죠? 너무 잘 익어도 문제예요. 터져버렸네. 흉가는 또 흉가대로 팔아야죠. 이거 한번 먹어볼까? 중간중간에 맛을 봐줘야, 아, 이거 어떤가 또 체크할 수 있거든요. 진짜 맛있다.
맛있나요?
이 맛이에요, 복숭아는. 오, 안에 노랗고 약간 신맛과 단맛이 조화로운 이 맛. 바로 이거지. <laughs>
벌레 나왔습니다.
유이장도 복숭아 수확에 도전!
저도 이거 처음 하는 거라 갖고 이 속도가 상당히 안, 어우, 어우. 여기 빨갛게 돌죠? 빨갛게 돌고 여기 이제 초록빛이 약간 노랗게 되고 있습니다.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아닌가? 어렵네요.
생각보다 쉽지 않은 작업에 살짝 당황한 모습인데요.
초록빛. 아, 이 상당히 어렵네요.
자, 이번엔 과연?
아, 이런. <laughs> 지금 여기 보면 굉장히 빨갛잖아요. 여기 보면 아, 초록빛. <laughs> 어렵네.
상자를 들고 당당하게 걸어 들어가는 강이장. 맏형의 복숭아 수확 실력은 어떨지 한번 볼까요?
오, 이건 되게 맛있겠다. 몰랑몰랑한 게 되게 맛있겠다. 그건 좀 이따 내가 먹어야지. <laughs> 이러다가 숨겨.
강이장, 이제 수확이자 첫 수확이잖아요.
응? 네.
이거 들고 이렇게. 네, 지금 어때요? 그럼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아, 향부터가. 향 맡아봐요.
아, 좋은데요?
아, 향이 막 이어서 막 나오는데 이 향을 맡고 있으면 취해가지고 그냥 무릉도원이잖아요. 무릉도원. 무릉도원. 복숭아밭에 무릉도원. 그 느낌 확 나요. 빨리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보자. 하나 먹을까? 요거요. 닦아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로 딸 때는 이렇게 닦아주는 거 좋지.
오, <laughs> 기가 막히네. 원래 천도복숭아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난 백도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천도복숭아가 이렇게 당도가 올라오는 천도복숭아는 처음 먹어봐요. 그래서 천도복숭아도 매력 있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 농사는 나의 복숭아 취향을 조금 변경시켰다. 그렇다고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
농사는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했던가요? 자연이 품고 농부의 정성으로 키운 올해 첫 복숭아. 탐스럽게 잘 자랐네요.